바뀌었잖아요. 정부가 바뀌었는데 이제 또 농성을 하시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국가에서 좀 개입을 해달라 이런 의미도 전달이 돼 있는 건가요?
저희는 노동부 이랜드 리테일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 번의 근로감독을 했었는데요.
네. 네.
다 솜방망이 처벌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국가기관을 믿진 않아요. 믿진 않는데 그래도 이번만큼은 제대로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게 어 지금 뭐 직장 내 괴롭힘이든 직장 내 갑질이든 그리고 뭐 근로계약서 명시 의무 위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좀 수사를 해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작년에도 무혐의 판정을 했고 올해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좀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이게 저도 이제 노동자분들을 연대를 하고 다니다 보면은 이제 가끔 이런 질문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어쨌든 사, 이제 회사 측이랑 그다음에 노동청 쪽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 이유인데 어쨌든 정부 쪽에도 이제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만약에 정부에서 개입을 할 수 있다면 어떻게 개입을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선 노동부 장관이 개입을 하셔야겠죠. 어, 악덕기업이라고.
음.
그리고 저희가 지금 국무총리실에 면담 자료도 올라갔고 국정기획조정, 국정기획조정위원회에도 자료가 올라갔어요. 거기서 계속 이제 이랜드 얘기를 해주셔야겠죠.
아, 그러니까 압력을 조금 넣어줘야 된다 이 말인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대기업은 근로감독관들이 그렇게 좀 꺼려하는 곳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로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대규모 로펌이나 뭐 노무 뭐 전문 로펌들을 사서 하기 때문에 되게 꺼려 하시는데 그걸 좀 막을 수 있는 정부의 힘이 좀 필요하죠.
음.
예.